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혹시 지난주일 말씀 혹시 기억나십니까? 제목이 뭘까요? 지난주 제목. 주일말씀. 3일밖에 안 지났습니다. 주일말씀 제목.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것인가? 그렇죠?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것인가? 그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지 기억하십니까? 네? 말씀을 묵상하고 또 외우고 따르고 살고. 네, 맞습니다. 저는 뭐 다 기억이 나진 않지만 한 가지 좀 기억에 남는 게 쉐마라는 말. 네, 쉐마 무슨 뜻이죠? 들으라 이스라엘. 네, 들으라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을 통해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하나님의 모습은 하나님은 우리와 대화하기를 원하십니다. 또 우리에게 말씀을 걸어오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그렇게 말씀을 나누기를 원하시고요. 또 그 대화를 통해서 아름다운 교제를 이루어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으라, 쉐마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저도 대화하는 걸 좋아합니다. 근데 이 대화가 늘 유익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 스몰 토크라 그러죠. 흔히 미용실에서 대기할 때 원장님이 컷하면서 나누는 뭐 그런 대화나 아니면 커피 자판기 앞에서 나누는 이야기들, 대부분 이런 이야기들은 지루한 시간을 때우기 위한 하나의 요깃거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렇게 가볍게 듣고 지나가야 되는 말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온전한 방향을 잡아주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를 이끌어가는 진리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쉐마, 너희는 들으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우리가 귀로 듣고 흘려버려야 하는 가벼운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에 새겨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귀를 통해 들어오고 그것이 마음에 또 새겨지고 또 뿌리를 내리며 싹을 틔우고 열매를 맺는 모든 과정을 신앙생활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중요하기에 우리는 믿음이 어디에서 난다 그래요? 들음에서 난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마음에 간직하고 그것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었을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고 그 뜻에 따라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 가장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말씀이 임하면 그걸 듣고 그것을 따라하는, 뭐라 그래요? 그것을 순종이라 그러죠. 예, 순종은 말씀을 듣는 우리의 적극적인 자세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듣는 우리를 기계나 어떤 로봇처럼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에 코딩 열풍이 불었어요. 다 애들 코딩 가르쳐야 된다 막 TV에서 그렇게 떠들썩했는데 코딩이 뭡니까? 코딩?
그죠? 우리는 안 배웠으니까 잘 모르잖아요. 코딩이 뭡니까? 그 컴퓨터에다 명령어를 입력합니다. 그러면 컴퓨터는 어떻게 해요? 그 명령이 주어진 대로 그대로 계산해서 값을 내어줍니다. 그 명령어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어떻게 잘 만들어서 우리가 원하는 값을 낼 것인가, 이것을 하는 게 코딩입니다. 물론 이제 이 시대에 AI가 등장하면서 코딩 열풍이 좀 사라지긴 했는데요. AI나 뭐 코딩이나 이 명령어를 잘 입력해야 좋은 값을 내줍니다. 그런데 딱 거기까지인 거예요. 입력된 값 그대로만 행동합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그들은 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프로그램화된 존재로 창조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기계적으로 반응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이 좋고 내 마음밭이 평안할 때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다 주옥 같아요. 너무 기쁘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런데 내 마음이 베베 꼬여 있습니다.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해도 귓가에 들려오지 않죠. 이럴 때 말씀을 순종하고 듣는 분이 진짜 믿음 있는 사람인데 때로는 믿음이 많이 연약해질 때가 있죠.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기계화처럼 만들지 않으셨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었다라는 말은 우리의 외모가 하나님을 닮았다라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처럼 저마다 보고 듣고 느끼고 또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창조하셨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인격적인 존재로, 저마다 다 고유한 인격을 가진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인격이 있단 말은 다시 이야기하면 각 사람마다 자유로운 존재다. 우리는 다 자유를 가지고 태어난 존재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주어진 명령에 따라 반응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판단하고 또 선택하고 그 결과에 책임질 줄 아는 그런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 자유에 대해서 말할 때 대부분 이렇게 생각합니다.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바로 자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유는 그냥 자유롭게, 말 그대로 자유롭게 내버려둬야 그게 자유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하면 그게 진짜 자유일까요? 이 자유라는 게 참 무섭습니다. 언제나 선한 목적과 선한 의도로 사용되지 않기 때문인데요. 이 자유라는 것은 언제나 섬세하게 다루어져야 되고 늘 깨어 지켜야 하는 조건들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자유라는 것은 우리의 내적인 욕망이나 이기심과 쉽게 더 결합하기 쉽고요. 자칫 잘못하면 방종으로 흐르게 되기 때문입니다.
방치된 이 자유는 파괴적인 힘을 발휘하게 되죠. 인간이 겪고 있는 어떤 차별과 혐오, 또 폭력과 전쟁 같은 것들이 이 자유가 너무 지나치게 사용될 때 나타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반면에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무엇입니까? 적극적인 관계를 위해 주어진 것이라고 말합니다. 참된 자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선택하고, 내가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내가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발버둥 칠 수 있도록 나를 이끌어주는 능력, 그게 성경이 말하는 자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자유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에 쓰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으로 인해 우리 안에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 있기를 하나님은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자유를 주신 그 목적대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선한 의지와 거룩한 방향에 따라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가진 가장 못된 속성들과 붙어서 굉장히 치명적인 문제를 우리에게 가져왔습니다. 그 예가 어디서 나타납니까? 바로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드러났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고요. 그들이 가진 자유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빛을 발하도록 그들과 약속을 하셨습니다. 창세기 2장 16절 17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동산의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엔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죽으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을 하셨어요. 예, 이 약속을 무슨 약속이라고 하냐면 언약이라고 하냐면 행위 언약이라고 합니다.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면 뭐가 있습니까? 생명이 있는 것이고, 말씀을 듣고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죽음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선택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서 이것을 생명을 내가 지켜내느냐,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겨서 내가 죽느냐, 두 가지 선택이 있다라는 겁니다. 아담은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듣고 그것을 선택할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에는 책임이 따랐습니다. 행위 언약은 아담에게 주어진 이 자유를 억압하기 위해서 내려진 금지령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아담이 꼴보기 싫어서 주는 말씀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자유가, 아담에게 주어진 이 자유가 올바른 방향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경계선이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그 자체로 이것을 먹고 안 먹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것을 안 먹는 게 선이고 이것을 먹는 게 악이라는 이것을 보여주는 법적인 기능이 있던 겁니다. 그런데 사탄을 상징하는 뱀이 나타나 이 경계를 흔들어 버리죠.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더냐? 이것을 먹으면 죽는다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더냐? 하면서 의심의 씨앗을 아담과 하와에게 심어놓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왜곡하고 언약의 자유를 억압하는, 이 언약이 주는 이 자유를 억압하는 족쇄처럼 그렇게 보이게 만들었다라는 거죠. 더 나아가서 마치 선악과를 먹으면 누구처럼 될 수 있습니까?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교묘하게 사람을 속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사람이 자신과 같아지는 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선악과를 먹지 않게 하셨다라고 교묘하게 말을 뒤섞어 버립니다. 문제는 그 순간 인간에게 하나님을 향한 어떤 사랑의 능력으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의 단절을 꿈꾸는 이상한 자유로 바뀌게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이 없어도 나도 괜찮은 사람이구나. 더 나아가 나도 하나님처럼 완전한 자유를 누리는 그런 존재가 될 수 있겠구나 하는 착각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두려움으로 바라보았던 이 선악과가 이제는 어떻게 보입니까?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까지 사람들의 마음이 그렇게 변화되어 버렸습니다. 결국 아담과 하와는 자신의 자유로운 의지를 가지고 뱀이 아무리 꼬셔도 난 이거 먹지 않겠어 선언하고 안 먹으면 됐을 거를 자유로운 의지를 가지고 선악과를 먹기를 선택합니다. 이들에겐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은 자신을 억압하는 그런 말씀으로 변질되어 버린 것이죠. 그래서 선악과를 먹음으로써 거기서부터 나는 자유할 수 있다. 하나님의 말씀, 금기를 내가 어기면 내가 하나님만큼 위대해지겠지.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어기면 내가 하나님과 대등해지겠지. 우리 자라나는 애들이 머리가 커가고 몸이 커가면서 왜 부모한테 대드는 겁니까? 네. 왜 그러겠어요? 이렇게 대들면 엄마 아빠랑 내가 대등해 보이겠지. 그런 마음으로 덤벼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이 주신 이 명령을 어기면, 이 금기를 어기면 나도 하나님처럼 보일 수 있겠지 하는 착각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최초의 인간은 불순종으로 인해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파괴해 버렸습니다. 그로 인해 인류의 비극이 시작된 것이죠. 이 비극적인 결과에 대해서 신학자들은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죄책입니다. 죄책. 바로 죄에 대한 책임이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이 불순종은 언약을 위반한 것이고 하나님 앞에 배신 또 반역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인간의 책임이 분명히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법정에서 유죄가 선고된 것처럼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놓이게 되었다는 사실이 우리 가운데 선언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전적인 타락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인간은 선한 것을 선택할 능력을 완전히 상실해 버렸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바른 진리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이 선한지 무엇이 악한지 더 이상 우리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없게 되어버린 것입니다. 인간의 욕망은 왜곡되어 버렸고요. 자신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인간은 부끄러움과 동시에 두려움을 갖게 되었고 자신을 숨기고 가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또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죽음과 단절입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고 관계가 깨어지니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이 이제 사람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이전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였을 때는 모든 만물이 이 사람의 통제를 따랐습니다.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이 땅의 모든 만물을 다스릴 수 있는 이 사람에게 이 땅은 좋은 것들을 항상 내어줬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이제는 어떻게 됐습니까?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이 저주를 받아서 이제는 땅이 아무리 우리가 노력해도 좋은 것을 내주지 않고 땅이 우리에게 내주는 건 뭡니까? 가시덤불과 엉겅퀴뿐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추방된 인간은 자신의 생명을 연장해 가기 위해서 땀 흘려 일하지 않으면 안 되는 불안 속에 살아가게 됩니다. 또 생명이라는 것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생명을 우리가 잃어버렸기 때문에 언제 죽을지 모르는 죽음에 대한 공포를 날마다 느끼면서 살아가야 하는 이 비참함 가운데 우리 인간이 놓이게 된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비극을 로마서 5장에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우리 로마서 5장 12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일어나느니라. 네, 한 사람 때문에 뭐가 들어왔습니까? 죄가 들어오고, 그 죄가 들어오니까 뭐가 들어와요? 사망이 우리 가운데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 한 사람은 누구를 가리킵니까? 아담을 가리킵니다. 아담은 한 개인이 아니라 온 인류를 대표하는 언약의 대표였습니다. 따라서 그의 불순종은 개인의 실패가 아니라 인류 전체의 실패를 나타내는 것이고, 그 결과 죽음이 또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왕노릇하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행위 언약의 실패는 인간에게 주어진 자유가 파괴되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유는 더 이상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아니라 우리를 죄의 노예로 만들어 무기력하게 죄에 이끌려가게 만드는 능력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일이 우리에겐 더 이상 즐거움이 아니라 괴로움이 되어버린 것이죠. 우리는 하루하루 땀 흘리며 수고롭게 살아가야 하고 늘 죽음에 대한 불안을 느끼면서 살아가야 하는 이 비참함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 놓인 인간이 어찌 우리 스스로 우리 자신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완전한 순종을 조건으로 생명을 약속하셨지만 아담은 불순종으로 실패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 안에서 실패를 경험합니다. 우리는 늘 죄와 사망에 억눌려 살아가며 구원이 뭔지도 모른 채 이것이 마치 나의 숙명인 것처럼, 마땅히 내가 이 땅에 태어나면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 것처럼 느끼며 받아들이며 그렇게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가 바로 우리에게 은혜가 왜 필요한지를 알게 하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에게서 도무지 찾을 수 없는 구원의 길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죄가 없지만 우리와 같은 인간의 옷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 보이신 유일한 구원의 길, 바로 은혜였다라는 것이죠. 구원에 관해서 논하던 바울은 아담과 예수를 비교하며 하나님이 보이신 새로운 살 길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로마서 5장 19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이 비교가 보이십니까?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않아서 모든 사람이 어떻게 됐어요? 죄인이 되었지만 이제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모든 사람이 의인이 되었다라고 선언을 합니다. 아담은 불순종함으로 많은 사람들을 죄인으로, 죽음으로 몰아갔지만 예수님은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시고 구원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행위 언약은 불순종으로 인해 완전히 파괴가 되었지만 예수님의 순종으로 인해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이 우리 가운데 다시 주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전 생애는 아버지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순간마다 기도하시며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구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지러 올라가는 그 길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핏방울처럼 떨어지도록 기도하시면서도 하나님이 원하신 내 마음은 이 십자가에서 내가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며 순종을 위한 기도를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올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통을 당하시면서 죽기까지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삶을 사셨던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 예수님의 순종으로 인해 우리에게 오는 유익이 무엇입니까? 로마서 5장 20절 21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우리에게 주어진 결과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의가 우리의 의로 다가오게 되고 또 그 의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죽음이 아니라 영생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사하셨다라는 겁니다. 순종의 약속이 실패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의 순종으로 인하여 은혜의 약속이 다시 높이 세워진 것입니다. 은혜는 신앙의 경험을 통해 우리 안에 느껴지는 어떤 거룩한 감정이 아닙니다. 단순히 좋은 말씀과 또 찬양을 부르면서 오는 내 안에 어떤 짜릿짜릿한 어떤 그런 느낌이 아니라는 거죠. 은혜는 하나님께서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행위를 말합니다. 여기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세울 만한 어떤 조건도 없습니다. 마치 내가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 나 이거 잘했잖아요. 하나님 나 이거 열심히 했잖아요. 평생에 주님 앞에 기도하고 헌신하고 교회를 위해 봉사하며 살았으니까 하나님 나에게 복 좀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할 수 있는 자격이 우리에겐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의와 나의 공로를 앞세울 수 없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믿음이 좋다 할지라도, 아무리 내가 평생에 걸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사랑한다 말했을지라도 우리의 삶은 때로는 아담보다 더 나은 선택을 할 것이란 보장이 없습니다. 아담이 넘어진 것처럼 우리도 언젠가는 동일하게 넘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의와 공로를 절대로 내세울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의 행위를 보시고 나의 모습을 보시고 늘 연약하고 넘어지는 나의 모습을 보시고 구원의 여부를 결정짓지 않으십니다. 아담이 보여준 실패는 우리 모두의 실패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예수님의 순종을 보시면서 예수님이 보이신 그 십자가의 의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고 신학적인 용어로 의를 우리에게 전가해 주시고 우리가 그것을 받아 누림으로 나의 모습이 아닌 예수님의 모습을 보며 우리를 의롭게 봐주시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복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 간다, 맞는 말입니다. 무엇을 보고 우리를 하나님이 구원해 주십니까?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을 붙들 때 하나님은 우리의 모습 가운데 있는 예수님의 그 피 흘리심을 보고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불완전한 선택이 아니라 예수님의 완전한 순종을 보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구원이라 이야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은혜이고 여전히 부족하고 나약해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유일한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탕자의 비유를 한번 떠올려 봅시다. 아버지가 싫어 떠나간 둘째 아들은 아주 못쓰게 될 상태에 놓여서 더 이상 아들이라 부르기도 창피한 수준까지 타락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그를 어떻게 합니까? 끝까지 참고 끝까지 기다리심으로 그를 다시 품에 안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로 하여금 다시 아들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한 번의 기회를 그에게 허락하여 주시죠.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인 것입니다. 아들이 이뻐서, 아들이 잘나서, 아들이 대단해서 금이 환영해서 받아주는 게 아니라 그렇지 않을지라도 아주 몹쓰게 될 그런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다시 아들로 맞아주시는 것, 그게 바로 은혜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를 이전보다도 더 크고 더 깊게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저 나의 죄를 덮어두고 그냥 눈 감아주고 나몰라 하는 게 아니라 보다 더 적극적으로 죄의 권세를 꺾어내시고 우리를 새롭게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냅니다. 더 나아가 은혜는 다시금 우리에게 새로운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줍니다. 하나님은 성령님을 통해 우리 안에 새 마음을 심어 주셨습니다. 새 마음이 무엇입니까? 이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나도 부담스럽고 하나님이란 존재가 너무나도 귀찮고 너무나도 힘든 거죠. 그러나 이제 새 마음이 우리에게 왔을 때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바뀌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을 갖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새 마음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기 싫은 걸 억지로 하게 되는 그런 복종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자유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 가운데 샘솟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주어진 이 약속을 우리는 은혜 언약이라고 부릅니다. 이전에 아담에게 주었던 약속은 행위 언약, 예수님을 통해 다시 새롭게 세워진 이 언약이 은혜 언약입니다. 이 은혜 언약은 어느 날 갑자기 주어진 게 아니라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타락하는 그 순간부터 주어진 약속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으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뱀의 머리를 짓밟듯이, 물론 뱀이 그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는 하겠지만 완전한 승리가 아니라 예수님은 뱀의 머리를 짓밟음으로써 사탄의 권세를 완전히 무너뜨리신다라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이것을 원시 복음, 바로 최초의 복음이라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씀을 마치신 하나님은 준비된 어린 양을 잡아서 가죽 옷을 친히 지어 입히시며 아담과 하와의 부끄러움을 감추어 주셨습니다. 어린 양의 피 흘림으로 죄를 덮는 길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는 미리 미리 최초의 원시적인 어떤 그 상태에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죠. 이 모든 것을 살펴본 사도 바울은 로마서 5장에 이렇게 외치는 것 같습니다. 아담이 지은 불순종의 죄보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 보이신 순종이 훨씬 더 크다. 죄가 가져온 심판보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훨씬 더 크다. 이전에는 죽음이 우리를 왕노릇했지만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은혜가 우리를 다스리고 있다. 이것을 로마서 5장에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자유를 가졌지만 그 자유가 언제나 우리를 선한 길로 이끌지 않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선택한 그 자유가 우리에게 실패를 가져다주고 죄의 무게 아래 우리를 짓눌러 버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가 은혜가 가장 필요한 순간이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그런 순간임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무너짐과 실패 위에서 은혜를 보이셨기 때문입니다. 아담이 무너졌던 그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의 은혜가 왕노릇하게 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반드시 은혜 아래 놓여야 합니다. 은혜 아래 있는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나를 주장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앞세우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의 공로로 얻어진 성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때에 예수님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그 사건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지금 이것을 할 수 있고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는 내 생각과 내 고집을 자유롭게 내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내가 귀담아 들음으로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이 자유를 가지고 그 말씀을 적극적으로 살아내는 그런 삶의 노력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더 이상 죄가 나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기뻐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들을 맛보며 그 안에 만족을 누리며 살아가는 것, 혹시나 내쳐지지 않을까 두려워하는 마음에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억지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게 은혜 아래 있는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실패의 순간마다 새롭게 시작되는 은혜의 이야기인 줄 믿습니다. 비록 내가 넘어지고 무너지고 때로는 나약하다 싶을 정도로 완전히 비참한 상태에 우리가 놓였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은혜가 있다는 사실을 날마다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안에 실수가 있고 또 잘못이 있고 또 포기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은혜 안에서 우리를 여전히 강하게 붙들고 계십니다. 그 사실을 믿고 은혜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와 또 기쁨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